우리 지역의 언어, 경남 방언에 대해 재미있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경남말 모이라. 자, 오늘도 경남대 한국어문학과 김정대 명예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시간에 참 궁금한 부분에서 딱 아쉽게 끊겨서요. 제가 오늘 많이 기다렸습니다. 아, 교수님 고향에 뒷걸댁이라는 태코가 있었는데 이게 어떤 뜻인지 오늘 말씀해 주실 거죠?
네, 그 뒷걸댁이라는 태코는 그 참으로 특이한 것이라서 저도 흥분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새롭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해주신 말씀을 정리해보면 원래 이제 시집온 세대가한테 태코를 지어줄 때 친정 지명을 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이 뒷걸이라는 것도 지명이 돼야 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 특이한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뭐 지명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추측이 들어요.
네, 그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뒷걸에 있는 그 걸이라는 말입니다.
네.
어, 그러면은 그 뒷걸의 의미는 그 저절로 풀리게 됩니다.
너무 뜸을 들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뒷걸의 걸 어떤 뜻입니까?
어, 걸은 어떤 것이 있는 장소를 뜻하는 그 지명에 쓰이는 접미사입니다.
어, 네.
음, 나이 지긋한 애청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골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다면은 뭐 다리걸, 샘미걸, 비석걸, 맷등걸과 같은 걸이 붙은 말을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사실 저는 나이가 지긋하진 않아서 이 걸이 붙은 단어가 탁 생각나는 건 없는데요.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 다리걸은 다리, 저 우리 물 건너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가 있는 곳이란 뜻이고요.
어, 네.
샘미걸은 샘이, 즉 우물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음,
우물을 우리 경남에서는 샘이라 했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비석걸은 비석이 있는 곳, 이게 뜻이 되겠죠.
음, 네.
그렇다면 맷등걸은 무슨 뜻일까요?
맷등이 있는 곳이라고는 추측을 하겠는데 맷등이 어떤 겁니까?
네, 그 맷등은 뇌, 즉 무덤을 나타내는 경남 방언입니다. 그 무덤을 한자말로는 묘라고도 하지만은 토박이 우리말로는 뇌라고도 합니다.
네. 음,
옛날에 묘라 하면은 그 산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했죠.
네.
어, 전통적인 그 무덤은 모두 둥근 봉, 그 봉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봉분이 볼록하게 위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등이라 불러서 맷등이라 됐는데 그 경남 사람들의 뇌 발음을 하지 못해서 그냥 맷등이 된 겁니다.
외가, 외가 돼서 맷등이 된 거군요.
네.
그러니까 맷등걸은 외, 즉 무덤이 있는 곳이라는 뜻이 되겠군요.
예, 아주 그 잘 맞췄습니다. 제 수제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영광입니다. 자, 이 앞서 말씀하셨듯이 뒷걸댁의 거리요, 장소를 나타내는 접미사라면 이 뒤는 다리, 세미, 비석, 맷등과 같이 어떤 대상물이 돼야 하는데 아무래도 이 뒤는 앞뒤, 이 앞뒤의 뒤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 그 점이 바로 묘미입니다. 그 장소를 나타내는 접미사 걸은 구체적인 사물을, 어, 사물하고 관련되는 말이 잘 붙지만은 그 경우에 따라서는 앞, 뒤, 위, 아래와 같은 위치나 방위를 나타내는 말에도 막 붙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음,
뒷거리 바로 그거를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뒷걸댁은 시댁의 뒤쪽에 있는 곳에서 시집을 온 새댁이 되겠군요?
네, 그 이런 태코에서 우리 조상이 우리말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알 수 있어서 저로서는 참으로 소중한 그 방언 연구 자료의 하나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교수님께서 지난 시간에요, 이 거리요, 마산의 불종거리, 대거리와도 관련이 있다는 말씀 해주셨거든요.
네.
이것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불종거리, 대거리라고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무슨 무슨 거리, 즉 길로 생각하잖아요.
네.
어, 그리고 실제로 마산에는 그 불종거리, 대거리라는 지명이 길 이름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사실 생각했었는데, 이제 말씀하시는 것으로 봐서는 불종거리, 대거리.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거리, 즉 길 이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정확하게 짚어주셨어요. 역시 그 내 수제자 자격이 충분합니다. <laughs> 어, 불종거리의 어원은 불종걸, 그리고 대거리의 어원은 대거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뜻은 각각 그 불종이 매달려 있는 곳, 월영대라는 대가 있는 곳입니다.
어,
어, 불종은 불이 나면 마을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재빠르게 알려주는 종입니다.
음,
땡땡 치는 종.
네.
요즘 같은 그 마이크, 앰프 시설이 없던 옛날에 불이 나면은 종을 쳐서 그 재빨리 마을 사람들한테 알려줘서 함께 불을 꺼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 불종을 매달아 두었던 곳이라서 불종걸 이래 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불종이 매달려 있는 곳이란 뜻인데, 근데 불종거리 어쩌다가 불종거리가 됐습니까?
어, 불종걸이 음절이 삼음절이 늘어나고 또 공교롭게도 그 일제강점기 때 그곳이 큰 도로가 나면서 지역 사람들이 어원의식을 잃어버린 결과가 불종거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어,
누가 여기가 어디냐 이래 물어보면은 여기가 불종걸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불종걸이다는 불종거리다와 같이 거리로 발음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 어원을 잃어버리니까 발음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었겠군요.
그러다가 거기다가 거리까지 생기게 되었으니까. 네.
그렇군요.
아까 대거리는 또 월영대가 있는 곳이 본래 뜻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것도 음절이 늘어나고 도로가 나면서 대거리가 됐을 게 됐나요?
네, 정확한 지적입니다. 어, 그곳에 그 마산 가포로 가는 길, 또 그 고성 통영으로 가는 길이 나면서 거리, 거리라는 뜻으로 잘못 이해된 겁니다.
그렇군요. 아, 재밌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접미사 거리, 거리로 둔갑한 결과가 이 마산의 불종거리와 대거리다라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이 시간 정말 정말 흥미롭습니다. 다음 주에도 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 들려주실 건가요?
네, 그, 그 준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지역의 말을 재미있게 알아보고 있습니다. 경남말 모이라. 오늘도 경남대학교 한국어문학과 김정대 명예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